<laughs> 수아야, 한 모금만.
수아야.
아빠 한 모금만 줘.
안 준대.
맛있어? 맛있어. 우리 딸 잘 먹네. 한 모금만. 한 모금만. 한 모금만. 한 모금만.
<laughs> 수아야, 아빠랑 같이 나눠 먹어야지.
아유, 우리 수아 잘 먹네.
우와, 우리 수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빨대컵 오늘 처음 줬는데 빨대도 잘 빨아먹고. 수아야, 아빠 하나 주세요.
수아야, 엄마가요? 청국장요? 좀 태워가지고요.
탄내가 나요. 와, 우리 수아 욕심쟁이 같아.
수아야, 좋아?
안 내려놔.
맛있어? 내려놓고 또 먹고? 무거우니까 딱 내려놓고 다시 또 먹네.
무거워. 아, 귀여워. 아, 사랑스러워, 수아야. 엄마 아빠는 네가 세상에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워. 좋고 너무너무 사랑해, 수아야. 엄마 아빠는 우리 수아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워요.
그러지. 아빠도 사랑해요, 수아야. 아빠도 사랑해요.
<laughs> 아빠 한번, 아빠랑 수아랑 뽀뽀.
뽀뽀.
뽀뽀. 우와.
뽀뽀.
<laughs> 수아야 사랑해.